안녕하세요. 색종이로 쉽고 예쁜 팔찌 만들어 볼게요. 색종이 네 장 필요합니다. 먼저 색종이를 잘라줄게요. 색종이를 한번 반으로 접어줍니다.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. 접었던 거 모두 펼친 후 접은 선을 따라 가위로 오리면 길쭉한 색종이 네 장이 나옵니다. 나머지도 모두 같은 방법으로 네 장으로 잘라주세요. 오린 색종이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반으로 접어줍니다. 오른쪽 색종이를 왼쪽으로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. 한 번 펼칩니다. 오른쪽 색종이를 가운데 선보다 살짝 떨어뜨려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간격이 나오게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오른쪽에 떨어뜨린 간격과 비슷하게 가운데 선보다 살짝 떨어뜨려서 접어줍니다. 그리고 가운데 선을 따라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러면 이런 모양으로 접히게 돼요. 한 개 완성입니다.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모두 접어주세요. 접은 색종이 연결해 볼게요. 이렇게 보면 한쪽은 색종이가 접혀지지 않은 쪽이고 또 다른 반대쪽은 접혀진 쪽이에요. 이렇게 색종이가 벌어지는 접히지 않은 쪽이 왼쪽으로 가게 놓아주세요. 두 번째 색종이는 이 접히지 않은 쪽이 위쪽으로 올라가게 놓아줍니다. 그리고 주황색 색종이의 각각의 날개를 빨간색 색종이의 각각의 주머니 속으로 쏙 껴 넣어줍니다. 아래쪽 색종이를 위쪽으로 돌려주세요. 그리고 옆으로 돌립니다. 그러면 주황색 색종이의 이 벌어지는 쪽이 왼쪽으로 가게 돼요. 항상 벌어지는 쪽이 왼쪽으로 가게 해주세요. 세 번째 색종이에 벌어지는 쪽이 위쪽으로 가게 해주면서 노란색의 색종이를 주황색 색종이 주머니 속으로 하나씩 넣어줍니다. 색종이 위로 돌린 후 옆으로 돌려줄게요. 노란색 색종이에 벌어지는 쪽이 역시 왼쪽으로 가게 놓아주세요. 그리고 연두색 색종이 벌어지는 쪽이 위쪽으로 가게 해준 후 각각의 날개를 노란색 주머니 속에 하나씩 껴 넣어줍니다. 끝까지 같은 방법으로 해줄게요. 이번엔 연두색 색종이에 벌어지는 쪽이 왼쪽으로 가게 해준 후 다섯 번째 색종이도 벌어지는 쪽이 위쪽으로 가게 해준 후 각각의 주머니 속으로 껴 넣어줍니다. 그리고 빨간색 색종이에 벌어지는 쪽이 왼쪽으로 가게 해준 후 그 다음 색종이를 껴 넣어줄게요. 끝까지 같은 방법으로 껴 넣어줄게요. 주머니가 되는 색종이는 벌어지는 쪽이 왼쪽으로 가게 해주고 넣어주는 색종이는 벌어지는 쪽이 위쪽으로 가게 해주면서 각각의 주머니 속으로 넣어주면서 접어주면 됩니다.
마지막 색종이는 조금 방법이 달라요. 접었던 거 한번 펼쳐주세요. 그리고 뒤집어줍니다. 가운데 선을 따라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양쪽으로 날개가 보이는 모양으로 접히게 됩니다. 위쪽 색종이를 펼쳐주세요. 그리고 노란색 색종이 사이 속으로 쏙 껴 넣어줍니다. 반대쪽 연두색 색종이도 이렇게 노란색 색종이 사이 속으로 껴 넣어주세요. 팔찌의 반대쪽 끝인 첫 번째 빨간색 색종이를 가지고 올게요. 첫 번째 빨간색 색종이의 이 가운데 이 사이 속으로 초록색 색종이를 껴 넣어줄 거예요. 안쪽에 있는 색종이 가운데 사이 속으로 연두색 색종이 두 개를 이렇게 동시에 껴 넣어줍니다. 앞쪽에 있는 연두색 색종이는 그대로 접어서 노란색 색종이 뒤쪽으로 껴 넣어줍니다. 그리고 반대쪽 연두색 색종이는 뒤쪽으로 접어서 노란색 색종이 사이 속으로 쏙 넣어주세요. 그러면 나만의 예쁜 팔찌 완성입니다.